호기심 고사성어.
실패를 딛고 성공에 도전하라.
권토중래란 말은 한번 싸움에 패하였다 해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힘을 길러 쳐들어오는 일, 또는 어떤 일에 실패한 뒤 다시 힘을 쌓아 그 일에 재차 도전하는 일을 비유하는 고사성어이다.
유방과 건곤일척의 대접전을 벌였던 항우는 한나라의 대장군 한신의 계략인 사면초가에 걸려들어 대참패를 하게 된다.
주군 한신이 추격해 오고 있습니다. 오강 나루터를 정장이 지키고 있습니다. 나루에서 배를 타고 강을 건너면 추격해 오는 적군을 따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놈들 멈춰라. 나를 쓰러뜨리기 전엔 한 발짝도 앞으로 나갈 수 없다. 어, 부인 어서 일어나시오.
저는 틀렸사옵니다. 추격대가 오기 전에 어서 몸을 피하십시오.
안 돼요. 같이 갑시다.
에이.
무슨 짓이요?
이대로는 장군에게 짐이 될 뿐 소첩은 적군에게 잡혀 능욕을 당하느니 깨끗이 자결하겠습니다. 흑.
부인, 이게 무슨 짓이요? 누구냐?
정장이옵니다. 나루터에 배가 준비되어 있으니 어서 오르십시오.
이롭다. 내가 우둔하여 유방에게 속아 나를 따르던 병사와 생사를 같이 하기로 했던 장수들을 잃었으니 낮으로 고향 땅을 밟겠는가. 죽은 비록 오늘은 패전했지만 고향인 강동으로 돌아가 다시 인재들을 모으고 힘을 기른 다음 권토중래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수많은 부하들을 사지에 몰아넣고 고작 내 한 목숨 살리자고 도망친단 말이냐. 차라리 사나이답게 목숨을 끊어 동료들에게 사죄하겠다. 죽은 바보같이 스스로 목숨을 끊다니.
주군은 영웅이 아니라 바보, 졸장부요.
이렇게 항우가 오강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니 초나라는 소멸되고 중국 땅은 한나라에 의해 통일을 이루게 되었다. 천년 뒤에 훗날 두목이란 시인이 오강에 들러 항우의 죽음을 애석해하며 시를 지었다. 승패는 병가로도 알 수 없는 일, 수치를 참을 줄 아는 것이 바로 남자다. 정통의 자제에는 인재가 많아서 권토중래 아직도 알 수가 없구나. 권토중래를 한자로 익히고 싶으시면 화면 아래쪽 댓글 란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한자 쓰기 연습장을 다운하여 프린트해서 쓰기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좋은 콘텐츠 제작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